안녕하세요. 오늘은 눈꽃송이를 만들어 볼게요. 먼저 에이포 용지들을 한 여섯 장 정도 준비하는 게 좋습니다. 저는 좀 여러 장을 준비했는데요. 일단 한번 시작해 볼게요. 한 장을 이렇게 반으로 접습니다. 반으로 접고 한꺼번에 다섯 장을 둘, 셋, 넷, 다섯. 어, 딱 맞네요. 다섯 장을 한꺼번에 미리 접습니다. 그러면 총 여섯 장이 되겠죠? 접어서 연필로 여기를 선을 그어줄 거예요. 그어서 오려줍니다. 한꺼번에 그냥 해버릴까요? 저는 좀 안 될 것 같아요. 얘만 한 장 한 다음에 나머지들을 잘라주, 잘라주겠습니다. 가위가 작으면, 어, 한꺼번에 오릴 때 좀 손이 아플 수 있어요. 그래서 큰, 큰 가위로 자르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. 자, 기본적인 준비가 다 됐는데요. 우리가 눈꽃송이를 만들려면 일단 종이 접기가 들어가야 해요. 그래서 예, 세모 접었잖아요. 세모를 한 번 더 접어줍니다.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두 갈래 갈라지는 부분이 이쪽 이렇게 되게 하시고 밑에 한 줄짜리에서 가위질을 시작합니다. 끝에 조금만 남기고 잘라주세요. 이렇게. 아이들은 자를 때 가위 끝에 손이 닿지 않게 주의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보이시죠? 이렇게 되게 나머지도 다 잘라줍니다.
저는 한 번에 두 장씩 할게요. 이렇게 해서 두 갈래 갈라진 부분이 이렇게 되게 위치 잡으시고 밑에서부터 가위질을 시작합니다. 큰 가위가 없으면 작은 가위도 상관없으니까, 어, 대신 한 장씩 잘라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, 이렇게 한꺼번에 자르니까 편하긴 하네요. 이런 식으로 놓고, 음, 두 장을 그래서 이렇게 되게끔 반복해서 잘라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요즘 코로나라서 집 밖에 나가기도 힘들고 사람 만들기도 힘들잖아요. 집에서만큼은 올 연말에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쉽고 재밌게 만들어 꾸며놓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벌써 다 자르고 마지막 한 장이 남았죠. 아이고, 한꺼번에 자르다 보니까 두 개가 이상하게 찝혀서 이렇게 됐어요. 이럴 때는 각자 꽉 잡고 잘라야겠네요. 이렇게. 이렇게 오린 게 어떻게 변할지 궁금하시죠?
자, 다 됐습니다. 이제 이거를 피-, 펼치면 되는데요. 펼쳐서 준비해야 될 게 하나 있어요. 바로 테이프. 어, 일단 여기 보면 제일 안쪽에 이렇게 오려져 있는 부분을 둘을 이렇게 만나게 합니다. 그래서 테이프로 살짝 붙여주면 돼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? 뒤집습니다. 뒤집으면 이 다음 칸, 이 다음 칸으로 이렇게 만나게 해서 테이프를 붙이고 또 뒤집고. 되게 쉽죠? 이렇게 또 테이프로 이렇게 붙여주고 또 뒤집고. 여러분, 이게 다예요. 눈꽃송이는 정말 쉽거든요. 정말 많은 사람들이 한번 해봤으면 좋겠네요. 붙이고 또 뒤집고. 엄청 쉬워요. 이렇게 또 만나게 해서 이렇게 붙이고 또 뒤집고 뒤집어서 또 이렇게 둘이 만나게 한 다음에 이렇게 테이프를 붙이면 하나 완성! 자, 그럼 여기 지금 제가 다섯 개가 잘라놓은 게 있어요. 이 다섯 개를 똑같이 해주면 돼요. 한번 해볼까요? 이렇게, 이렇게 처음에 맨 안에 거를 잡아서 모아주기. 보이시나요? 이거 잘 안 될 때는 얘를 홈을 조금 더 잘라주세요. 이쪽 홈을 더 자르고, 그러면은 서로 붙습니다. 이렇게, 이렇게, 그쵸?
그래서 이렇게 또 뒤집고 뒤집고를 계속 해줍니다. 참 쉽죠? 이 눈꽃 결정체가 왜 여섯 장이냐면 여섯 개가 다 모여, 모여가지고 붙여줘야 하나가 완성이 돼요. 그래서, 어, 최소 여섯 장이 필요합니다. 이렇게 또 뒤집고 이렇게, 이렇게 만나서 이렇게 또 뒤집고. 여러 명이서 만들면은 재밌고 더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양 끝을 만나게 한 뒤에 테이프로 고정. 자, 뒤집고 마지막 하나 남았어요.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하나, 아까 만든 거 두 개, 이런 식으로 될 거예요. 두 개 했으니까 벌써 이제 네 개만 남았네요. 여러분들은 자르실 때 여기를 이 맨, 어, 안쪽에 자를 때는 조금 칼집 가위질을 조금 더 깊숙이 하는 게 편할 것 같습니다. 펼쳐가지고 만나라야. 이렇게 이렇게 이 정도만 돼도 테이프로 붙여주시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. 네, 뒤집어서 그럼 모양이 되게 꽈배기 같이 나오게 될 거예요.
이 꽈배기 같은 것들이, 어, 요, 얘네들이 다 사라질 때까지 계속 뒤집어 뒤집어를 반복하십니다. 뒤집어. 이게 엄청 쉬워요. 그래서, 어, 남녀노소 나이랑 상관없이 아무나 다 따라 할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뒤집어. 이렇게 뒤집어. 이렇게. 제가 너무 빨리 해서 잘 안 보이는 건 아니겠죠? 짠! 늘어났다가 줄었다가. 자, 이제 한 세 개 남았습니다. 잘 펴줍니다. 펴줘서 여기부터 또 시작. 뒤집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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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자, 이제 오, 이제 끝을 향해 갑니다. 음, 두 장 남았네요. 이렇게 빼서 참 쉽죠? 어렵지 않습니다. 잘 이렇게 안 맞나요? 이럴 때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가위질을 좀 더 깊숙하게 넣습니다. 이렇게 되게 조그매서 요거는 자꾸 도망가지만 그래도 이렇게, 이렇게 붙었을 땐 가위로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얘는 떼고 됐죠? 이거 해보니까 이 안에를 너무 조그맣게 하면 얘가, 어, 간당간당하게 너무, 어, 아슬아슬하게 붙어야 돼서 손에서 잘 빠지고, 또 크게 해도 그렇고 적당하게 그냥 크기를 감이 오는 대로 자르는 게 낫습니다. 제가 지금 무슨 소리를 했는지 모르겠는데요. 아무튼 너무 작아도 곤란하고 너무 커도 곤란하다는 뜻이었습니다. 네. 이렇게, 이렇게 다음 줄 면 이렇게, 이렇게, 아이고, 짠! 드디어 마지막입니다.
여기 너무 가위집이 또 너무 조금 돼 있는 것 같아요. 또 살짝 이번엔 여기서 그냥 바로 해버리겠습니다. 오, 훨씬 낫네요. 잘 붙었죠? 반대로 뒤집어. 또 뒤집어. 이러다가 뒤집어송이 탄생할 것 같은 <laughs> 말도 안 되는 생각을 해봅니다. 이게 같은 동작을 자꾸 반복하니까 저절로 헛소리도 나오게 되는 것 같네요. 짠! 짠! 드디어 고지가 보입니다. 기대해주세요, 여러분. 짠! 와, 드디어 하나, 둘, 셋, 넷. 화면에 다 꽉 가득 찰 만큼 엄청난 양의, 어, 눈송이 하나씩 짝들이 완성됐어요. 여러분, 이제 호치키스가 필요합니다. 호치키스 준비해주세요. 여기서 우리가 이제 눈꽃송이들이 되게 많아졌잖아요. 얘를 끝에 뾰족한 이 부분 모서리 얘네들을 하나씩 모아보세요. 이렇게 한 곳에 모아 모아 모아.
모여라 얍. 얘도 모여라 얍. 그리고 얘도 이렇게 모아서 한 손에 다 잡아줍니다. 이 상태로 호치키스로 찰칵 하면 이렇게 가운데에 중심축이 잡힙니다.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날개 달린 것 같이 막 자기 마음대로 움직이잖아요. 이거를 테이프로 붙여주면 눈꽃송이는 완성! 먼저 얘부터 붙여줄까요? 또 붙이고 두 개를 같이 테이프로 붙여줍니다. 붙이고 이렇게 떨어져 있는 이 두 개를 하나로 붙여주는 거예요. 어렵지 않죠? 이렇게 여기를 붙여주면 됩니다. 식으로 테이프 굵기가 너무 굵은 걸 했더니 중간에 뜯겼습니다. 안 되겠어요. 여러분들은 이렇게 할 때는 얇은 테이프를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티 많이 나나요? 헉! 티가 많이 나네요. 다시 풀어볼게요. 풀어서 없앤 다음에 요 얇은 걸로 다시 붙이겠습니다. 음. 자, 여기 알아서 자기가 이렇게 올 때 안 붙인 부분이 이렇게 보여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, 어, 붙일 때도 헷갈리지 않고 잘 붙이실 수 있을 거예요. 이렇게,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, 이거를 반으로 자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그러면 눈꽃송이 완성! 완성! 와!